아니, 너는 학교장 조민영?
역시 콜라는 탄산 없이 먹어야 제맛이지.
아니, 탄산을 뺀 콜라가 있다니.
아, 이런 날씨엔 사이다를 뜨겁게 해서 먹어야 제맛인데.
뜨거! 엄청난 허세야.
조민영이 돌아왔어. 천하의 조민영이! 애송이 녀석들.
저 위풍당당한 잣대를 봐.
온다.
확실히 골탕 먹이자.
맨해튼 햇살과 코카콜라의 조합은 환상적이군. <laughs> 이 세상에서 비가 가장 많이 내리는 곳은 내 마음이야.
똥보다 허세였어.
우습지 않냐? 이런 세상이.
이번 기말고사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지? 너의 인생이 걸려있다고 생각해라. 조민영, 너 지금 뭐 하는 거야?
왜 시험은 항상 다섯 가지 보기 중에 골라야 하는 거죠?
뭐?
제 인생의 정답은 여기 없습니다. 얘들아, 뭐하고 있어? 너희들의 또 다른 자아를 꺼내 떠나자, 시공의 폭풍 속으로.
조민영! 저는 민영이랑 왜 같은 중이병인데 저는 왜 민영이를 이길 수 없는 건가요?
민영이는 중이병의 자연숙주야.
중이병의 자연숙주?
사실 중이병이란 인간의 역, 형태를 달리할 뿐 인간의 역사 속에서 함께 살아왔어. 내 사전에 불가능은 없다는 나폴레옹과 너 자신을 알라는 소크라테스, 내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말라는 이순신 장군님도 대표적인 중이병의 자연숙주분들이야.
그렇다면 전 민영이를 이길 수 없는 건가요?
이건 민영이가 중이 때 찍은 셀프 카메라야.
아, 내 이름은 민영이야. 나도 잔인한 놈이 될 거니까. 떠나지도 않을게. 네가 때 항상 있게만 해줘. 어린 마음을 찾고 싶은데 찾지 못하는 그 아픔. 그 아픔을 잊으려 춤을 췄습니다. 혼자서라도 낭만을 즐길 수 있잖아요.
말도 안 돼. 이게 중학생이 할 수 있는 말과 행동이라고요?
민영이는 태어났을 때부터 중이병이었다고.
그렇다면 민영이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건가요?
이 사람을 만나봐.
소문을 듣고 찾아왔습니다. 당신의 오글거림과 허세를 저에게 전수해 주십시오. 어? 당신은? 이 배신자들!
배신이 아니야. 우린 민영이에게 자석처럼 이끌렸지.
인간을 죽이는 건 칼도 아니고 총도 아니야. 바로 내 열정이지. 탕! 탕탕!
일어나, 엄마! 오늘만큼은 나에게 눈물을 허락한다. 울 수 있다는 건 좋은 거야, 민서야.
조민영! Hey listen, 잘 들어봐. 나는 강하지, 엄청 강하지. 나의 심장은 사자의 심장이지. 나는 스트롱 베이비. 귀때기에 때려봐, strong baby. Yeah!
저건 전설의 타도치래? 무서운 놈, 종소리에 맞춰서 춤을 추다니.
이건 내 몸이 춤을 추고 있는 게 아니야. 수업 종소리가 나에게 자유를 준 거야.
제발 저에게 힘을 주세요. 오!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불행하게도 사람들은 내 융대한 세계를 이해하지 못하고 이제 락커의 피를 이은 너가 다음 세계의 왕이 될 것이다.
위스키, 브랜디, 블루진, 하이힐, 피자, 콜라, 발렌타인데이, 까만 머리, 까만 눈에 사람들의 목마다 걸려있는 넥타이.
이것은 최준혁! 당신 왜 애들 싸움에 끼어드는 거야? 당신은 어차피 학생도 아니잖아!
나 아직 학생 맞아. 인생이란 과목을 공부하고 있지. 하하하하하하.
말도 안 돼. 내가 지다니!
애초에 이 승부엔 승패 따위 없었어. 단지 매일매일 성장해 나가는 너와 내가 있을 뿐.
다행이야. 날 꺾은 게 자네라는 사내여서. 시공간이 오그라들고 있어! 너희들의 또 다른 자아를 꺼내 떠나자, 시공의 폭풍 속으로!
아 진짜! 아니 문을 잠궈놨.
근데 왜 니 혼자 갔냐고.
돼요?
응.
제발.
It's late and I'm away.
하나, 둘, 셋. 중이병이 할 수 있는 말과 행동이라고요? 소문 듣고 찾아왔습니다. 당신의 오류걸음과
아니 아니 아니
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.